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는 속담을 몸소 보여주는 가족이 있다는데요. 호흡 척척! 인간 파종기로 변신! 오늘은 들깨를 심습니다.
저거 다 넣어요, 오늘?
그거 다 넣어야지. 주문량이 안 돼.
오늘 좀 까는 거 아니에요?
정신없이 바쁜 와중에 눈치 없는 아들.
아빠 쉬고 싶어요.
꿈깨.
하우스 일하다 쓰러지면 한 일주일 동안 하우스 안 나와도 되려나?
후덥지근한 하우스 대신 장터는 좀 덜 힘들까요? 아니요, 몸이 두 개라도 모자랍니다.
안 매운 거예요. 그 계산만 해봐요, 얼마가.
어르신 한 분씩 해주세요. 한 분씩.
장날이 힘들어요. 나는 장날이 안 나오고 싶어.
그 어렵다는 육묘에 과감하게 도전장을 내민 용감한 가족의 이야기.
알았어.
배추 다음 뭐더라?
양파.
양파 할 때. 다음 뭐더라?
쉴 거야.
쉴 거야?
지금 우리 가족은 새싹과 진하게 열애 중입니다. 경상북도 예천군. 농업인이 인구의 절반 가까이를 차지하는 전형적인 농촌 지역입니다. 어린 농작물들의 인큐베이터, 육묘 하우스 안에는 파릇파릇한 고추 모종들이 밖으로 나갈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상추, 옥수수, 오이, 호박, 여러 가지 채소 모종이 함께 사는 이곳. 일일이 관리해주려면 신경이 꽤 쓰이겠는데요. 이 모종들의 엄마 아빠는 누구일까요?
봤나?
아니야, 아직 안 봤는데.
마른 데 없지.
어제 물 충분히 세 번 줬어.
어.
마를까봐 싶어서 나갈 때 한 번 더 줬고. 초반에 물 충분히 빠뜨리면 안 되니까. 어, 여기 되게 후덥지근한데?
그렇구나.
이 정도 온도 돼야 말하나?
그럼. 여기까지 내리는 거지?
어, 여기까지 어제 넣은 거고.
어허.
이거 아까 넣은 거. 노각하고. 이거 어머니 <laughs> 백다닥인데 참소를 넣으셨습니다. 그거야.
백다닥이네.
오이밖에 없어, 여기는.
어.
맷돌이라고.
수고했어.
응.
이제 본격적으로, 어.
이제 시작이야.
여기는 덮어놓고, 어.
다 덮을까? 그때서야 내가 할게.
세심한 손길로 모종들을 살피는 귀농 삼 년차 조상전 씨 부부.
됐어? 여기도 덮을 거야?
이건 앞을 봐서는 덮어야 되고 뒤를 봐서는 안 덮어도 되고.
자리를 바꾸는 건.
한두 판이 아니야. 이거 다 어디 갔노?
아까 가지, 가져다 달라 그래서 다섯 번 빼갔는데?
아, 그러면은
이것도 빼야 돼, 앞으로. 자긴 팔이 길구나. 난 짧아서 안 돼.
그러지 알았어.
음. 그러니까 자기가 이래.
그게 본심이지.
당연하지. 하는 것 같아, 거기.
모종은 따뜻해야 쑥쑥 자랍니다.
얘를 가운데? 얘가 좀 더 작아.
라고.
응.
하우스 바깥쪽은 안쪽보다 기온이 낮아 모종의 성장이 더딘데요.
걔는 다른 모종 없어, 이름.
어, 괜찮아. 번쩍.
틈나는 대로 순찰을 돌며 자리를 바꿔줍니다.
키 작은 사람은 어, 그럼 놔줘.
얘가 더 커. 아닌데? 얘만 청량해. 강한 신장이야.
전부 다 강한 신장이야. 난 참, 어, 어, 그럼 너 놓으라고요.
얘 청량이라니까. 얘만 하나만 청량이라고. 다 강한 신장. 얘랑 이거 바꾼다고.
어, 그럼 혼자 쉽게 앞으로 가던가.
키 때문에 데려간 거잖아.
한 해 농사가 걸려있기에 꼼꼼하지 않으면 하기 힘든 육묘. 부부의 귀농은 농약사에서 일하던 남편의 제안으로 시작됐습니다. 단골 손님에게 좋은 모종 구하기가 어렵다는 고민을 듣게 된 남편. 건강한 모종을 직접 키워 공급하자는 결심 하나로 귀농 준비에 나섰습니다. 다육식물 키우기가 취미였던 전업주부 아내도 남편의 설득에 넘어갔죠. 그때만 해도 모종 농사가 이렇게 까다로울 줄은 예상도 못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어려운 농사를 하자고 했으니 싫었지.
그래. 우리 어머니도 그랬어. 다른 거 다 해도 농사만 짓지 마라 그랬는데, 유초서 같은 거 키우기 좋아했잖아.
걔는 취미고. 취미가 일이 된 거긴 한데 아직까진 좋은데 여기서 다른 작업은 싫을 것 같아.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하잖아. <laughs> 여기까지만.
그래, 우리, 우리는 참 애기들만, 애기 애기들만.
응. 여기까지만.
농장에 손님이 찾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칠천 포기.
예, 예, 칠백 포기.
응, 응. 칠백, 아, 내 칠천을 생각했지. 여보, 칠백 포기.
아이. 어?
칠백 포기. 어제 내가 전화하고 얘기를 안 한 것 같아. 학교 갔다 오면서 전화 받았었는데. 칠백 포기인데 내가 꽃이 펴 있다고 했거든. 백도 말씀드려.
어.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사장님, 날씨 괜찮으시겠어요?
그냥 슉 가면 안 됩니까? 좀 사, 살살 가면 안 돼?
너무 살살 가세요, 살살.
뭐?
지금 어디 노지 심으실 거예요?
아니, 하우스야.
어, 지금 상관없어요.
포트 이거 좀 큰 거는 안 돼요?
없습니다. 포트는 처음에 예약, 계약할 때 오십구 로 그렇게 계약돼. 이 전부 다, 다 맞춰진 거예요. 이름 다 있잖아요. 같은 품종입니다. 백두호.
백도가 뭔데 큰 겁니다. 대, 대가종이.
네, 대가종 이거 약간 맵습니다.
음.
근데 날이, 날이 그래서 그렇지, 날이 중요하지. 안 맵다고 심어서 노지에 심어도 가물면은 매워요. 작년에 풋고추도 매워가지고 항의하러 오신 분이 있더라고요. 필요하시면 내년에는 가능하시면은 미리 해주시면은.
뭐, 난 몰랐어. 이거 한지 몰랐고, 그, 김진주 씨한테, 진주 씨가 얘기해가지고, 그래, 뒤늦게 내가 부탁한 거지, 칠백 포기를.
<laughs> 예.
진주, 지, 예, 진주 씨가 얘기한 거지.
아, 그거예요. 아, 그럼 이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이거 아니에요. 아, 그럼 미리 말씀하셨어야지.
어제 내가 전화성을 진주 씨 그 얘기를 했었는데, 뭐, 하긴 워낙 전화가 여러 군데 오니까 잘 모르겠지.
얘는 지금 더 좋다고요.
예, 예.
그래, 안 갖고 가셔가지고 어제 제가 전화 드렸어요. 진주 아저씨한테.
예, 안 그래도 얘기하대요. 근데 요즘 바빠서 내가 가올 시간도 없어. 근데 <laughs> 처음에 듣기를 한 사월 이십오일 경 돼야 된다 그래갖고 나 그런 생각하고 있었지.
아, 온도를 좀 올렸더니 얘들이 좀 빨리 큰 상태예요.
음. 그래, 이, 그래, 그래, 이걸로 줍시다, 그럼.
예, 그러니까 오십구예요. 칠백 개.
그럼 몇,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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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몇 개 가가면 되나?
열네 판이요.
열네 판.
예.
국립종자원에 등록된 고추 모종만 해도 무려 이백 가지 이상. 각자 주문한 품종이 다르기 때문에 절대 섞여서는 안 됩니다. 귀농 초기에는 잘못 배달간 모종을 밭에 가서 직접 뽑아오기까지 했다는데요.
비닐 있으시면 비닐이라도 좀 덮어 놓으셔야 돼요. 그래도. 내일 아침에 좀 떨어진다고 하더라고, 날씨가.
애써 키운 모종이 추운 날씨에 상하지는 않을까. 마지막 순간까지 걱정입니다.
열네 개.
열네 개. 침다 모자라시면 전화 주십시오. 여유분이 있어요.
많습니다. <laughs> 이게 한 육백, 한 오십 포기 정도 하면 될 것 같은데.
<laughs> 아,
얼마예요?
이백 원씩입니다.
아.
천천히 가세요.
예쁘게 꽃 달고 시집가는 고추들. 아빠는 어떤 심정일까요?
하우스 안에서 그래도 가능한 비닐이라도 한번 덮어 놓으세요. 내일 아침 춥다니까. 예, 들어가세요.
수확 때까지 별탈 없이 잘 커주길 기도합니다. 이곳은 남편이 대학 졸업 후 다녔던 농약사입니다. 전공과는 무관했지만 혼자 상점을 운영하던 작은아버지를 도우면서 농부의 꿈을 키웠던 곳이죠. 시장 중에서도 길목 좋은 곳에 위치해 자리를 빌려 모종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내일 있을 예천 오일장에 내다 팔 모종들을 정리 중인 아내. 종류가 많다 보니 꼼꼼한 사전 준비는 필수입니다. 태권도 학원을 마친 아이들도 집 대신 부모님의 일터로 향합니다.
어, 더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밖에서 가위 갖고 올래? 이거 다 오려야 돼. 빨리 해야 빨리 갈 수 있다.
네.
짧게 하고 가자.
오늘 엄마의 파트너는 막내딸 민정입니다.
이거 구멍 난데 잘라. 이 공간을 좁게 할 거거든. 공개가 이렇게 있으면 되어서 안 들어가.
응?
이렇게 다 해야 돼. 이렇게 잘라놔. 그럼 내가 여기 펀치할게.
자신 없어.
그러니까 이 구멍만큼 자르니까. 이 구멍 바로 밑에만큼.
네?
이거 월요일날 하려면 지금 삼분의 이밖에 못 붙였단 말이야. 근데 도저히 자리가 안 돼. 이걸 해야 돼.
네. 어, 이렇게 많아.
자, 이게 우리 파는 가지수야.
너무 많아. 확 줄여야
그냥 니한테 가는 머니들이야.
다는 아니고.
그럼 너한테 하나도 안 가죠.
그중 일부.
자꾸 그런 얘기를 하면 너의 용돈은 삭감됨과 동시에
어차피 없는데 뭐.
없진 않지. 필요하다면 사주는데 그것이 용돈이지.
필요하단 말 우리가 했어요?
어, 필요 없다 해도 옷을 사주니까.
한창 놀고 싶을 나이, 투덜대긴 해도 엄마 옆을 묵묵히 지키는데요. 아빠 곁엔 아들 찬우가 있습니다.
저번에 궁금한 게 있었는데.
네? 조금.
뭐?
모종의 키에 맞게 선반 구조를 바꾸는 중입니다.
여기 거 앵글 가운데 거 제일 밑에는 없어도 되잖아.
이건 있어야 되지.
아니, 이 가운데 라인 위로 올리는 건 있어야 되잖아. 얘를 거, 받쳐야 되니까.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 하면 좀 빼라.
오케이.
오케이, 뭐 오케이라. 잡아.
뺄게요.
아니, 잡고 있어봐. 좀.
가끔 꾀를 부리는 아들이지만 백지장도 맞들면 낫습니다.
여섯 개.
제일 비싼 걸 제일 가까이 놔야겠지?
그쵸?
그건 안 들어.
됐어.
이거네.
무슨 종류가 이렇게 많아요?
엄마한테 물어봐.
야, 그거 파는 사람도 있어.
부부의 농장에는 삼십여 가지가 넘는 채소의 모종이 자라고 있습니다.
다시 넣으면 되지.
한 작물이라도 품종이 다르기 때문에 숫자는 더 불어나죠.
말이 많다.
저거 케일.
어? 어떻게 알았지?
저거 적, 적치커리?
찝었다, 찌, 찝었다, 찝었다.
적경치커리인가?
어, 저 경치커리.
적경치커리.
받아서 그렇죠?
자식처럼 키운 모종들이 어떤 주인을 만나게 될지.
내일을 기대하며 일에 속도를 붙입니다.
장날에 다 팔아. 알았지?
자기 다 팔아야지.
난, 어, 그렇네.
자는 학교 마치고 와.
나 학교 마치면 딴 데 가야 돼.
아니야.
아니야.
네가 와야 다 팔 수 있어.
여친 만나러 간다.
알았어. 여친 있어? 아하, 있구나. 아하.
가자. 수고하셨어요. 수고들 했어, 아들, 딸.
오셨다.
네. 자기도 수고했어.
응, 수고하셨어요.
길고 긴 하루가 가고 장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예천에서 가장 크게 열리는 오일장. 조용하던 골목에 활기가 넘칩니다. 본격적인 밭농사 시작을 앞둔 요즘 필요한 모종을 사러 온 손님들로 가게 앞은 일찌감치 북적입니다.
어찌 좋다.
자리도 모자라 일손까지 빌려주는 든든한 지원군 작은아버지입니다.
저는 일반 고추 스무 개만 좀 잘라주세요.
어? 뭘? 뭐?
일반 고추 스무 개.
일반 고추?
네.
일반 고추 스무 개 백동?
네.
백동이 어디 있노? 스무 개. 스무 개 있잖아.
둘, 넷, 여섯 개.
여섯 개, 여섯 개.
아, 저, 석줄 주세요. 석줄 하면 돼, 그만.
아, 석줄요?
예, 예, 예.
요거만 드리면 돼요.
저거 저거 두 개 또 줘봐요.
어떤 거?
과일맛 고추.
과일맛 고추? 안 매운 거예요.
아니에요.
모종을 한 번도 안 사본 사람은 있지만 하나만 사는 사람은 없다. 고추 사면 오이도 사고 싶고 오이 사면 가지도 사고 싶고 풍성하게 달릴 열매 생각에 손님들 지갑이 활짝 열렸습니다.
예.
이 팔이 지금 더 큰 게 조선오이, 작은 게 가시오이.
예. 아, 그래요.
네. 다 됐어요, 할매? 예?
한번 계산해봐라, 그래.
알았어요.
다섯 개 하나 천 원입니다.
오이는 얼마큼인데요? 오이는.
잠시만요.
오이는 한 팩 얼마인데요?
어르신 한 분씩 해주세요. 한 분씩.
할매, 또 떨이 갖고 왔어?
안 가져왔다.
그럼 어떻게 이거 박스 줘 드려도 돼?
그걸로. 요거 예.
이걸로 줘도 되지? 예? 이거는 봉지, 큰 봉지 넣어드리고, 야들은 여기다 넣어드릴게.
그 계산만 해봐요, 얼마가.
<clears throat> 할매가 자꾸 왔다 갔다 하세요, 그래. 팔, 십, 이만 삼천 원만 주시.
이만 삼천 원이요?
예.
아, 할매 이거 한 판하고 지금 상추는
상추 살라고? 중국어. 어. 이만 삼천 원에다가 이거 했나 봐요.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야, 이만 삼천 원에다가. 저 이만 삼천 원이라고 그러죠.
돈 얼마 빌죠?
이만 육 안 돼, 안 돼.
이만 삼천 원에 줘, 이거.
육천 원.
뭘 안 돼?
어이?
할매 뺐어.
뺐단다.
빼기는 뭘 빼? 내가 지금 요것만 샀는데. 요거는 돈 친 거래, 이거는.
여기 이거 계산, 할매 이거 계산할 때 뺐다고요.
이거는 돈 친 거고.
그러니까,
이거는.
응.
그러니까 이, 이거 사,
야, 이거는 안 친 거고.
응.
이만 삼천 원, 이게.
할매 이만 이만 사, 이만 사천오백 원에 내가 뺐다고.
응.
천오백 원을 여기서 미리.
뺐다 그러. 얼른 자. 이거 하고, 이것도 기라. 이것도 기라.
그래.
이게 전부 다예요. 할매 지금 사신 게.
음. 근데 시다 빨리 받아.
그래.
아니 저거.
장날이 힘들어요. 나는 장날이 안 나오고 싶어.
고생이긴 하지만 정성껏 키운 모종을 널리 선보일 수 있는 좋은 기회죠. 모종을 직접 키우는 농부도 있지만 매일 매시간 들여다보는 수고가 필요하기 때문에 많은 농민들이 모종을 사서 씁니다.
약배추 빨간색이에요.
육묘 농가는 그런 번거로움을 덜어주는 대신 농부들로부터 신뢰를 얻어야 합니다. 부부가 모종을 팔고 난 후에도 수확철까지 긴장을 놓칠 수 없는 이유죠.
자기야, 너무 많이 팔린 거 아니라 우리?
장난해?
<laughs>
전혀 아닌데? 오늘 조용한데?
이 정도가 좋아요.
와, 저 짝고추 씨 많이 갖다 놨더라.
아유,
오늘 좀 조용한 편이야.
우리 좀 더 넣어야 되는 거 아니라?
조용히 해.
<laughs> 피클 오일 없어요.
작물마다 심는 시기가 달라 연중 쉴 틈 없이 돌아가는 육묘 하우스. 팔려나간 만큼 채워넣는 게 부부의 일상입니다. 바쁜 농부의 아이들은 어떤 일상을 보내고 있을까요? 학교를 마치고 곧장 집으로 향한 민정이. 친구들과 놀고도 싶겠지만 꼭 빠뜨리지 않는 일이 있습니다.
지금 청소기 돌리고 온 거야?
어, 네.
청소기 돌리고.
깔끔해.
시험 공부하던 오빠까지 합세해 밀린 집안일을 시작합니다.
오빠 왜 설거지만 해놨어?
어?
왜 설거지만 딱 해놨어?
빨리 괜찮아.
딱 설거지만 해놨네.
이거는 뭐야?
많이 했다.
전업주부였던 엄마가 농부가 되면서 달라진 풍경. 농사 지으랴, 모종 팔랴. 밤늦게 들어오는 부모님 대신 남매가 집안일을 도맡은 지도 벌써 삼 년이 돼갑니다. 부쩍 바빠진 엄마가 아이들에게 미안하면서도 고마운 점이죠. 오늘은 온 가족이 총출동하는 가장 바쁜 날. 들깨와 참깨 파종이 시작되는 날입니다. 상전 씨의 친정아버지도 팔을 걷어붙이고 시어머니도 한몫하기 위해 나섰습니다. 귀농 초기부터 함께 땀 흘린 분들이죠.
다 옮겼어? 물만 줬구나. 시간이 오래 걸려. 엄마 왔네.
어이구.
아이고.
할머니 허리 괜찮으세요?
우리 강아지 오늘, 아이고,
할머니 허리 아니고 옆구리라.
할머니 옆구리 괜찮으세요?
우리
옆구리.
할머니 옆구리야.
강아지들 애 묻네. 응?
괜찮으세요?
엄마 따라다니면서 일도 오느라고. 그냥 대신도 하고.
간만에 모인 가족들과 안부도 나누기 전에 서두르는 상전 씨.
밥은 다 해놨다.
어.
오자마자 파종한 씨앗부터 챙기는 걸 보니 영락없는 농부입니다.
이백호 최대한 싹싹 긁어야 돼. 어, 잠깐만. 덜 긁은 거 다시 긁어야 돼. 안 눌려져.
귀농 초기에는 기계 없이 전부 수작업으로 파종하느라 날을 꼬박 새기도 했다는데요.
찬우야, 뭐하니?
지금은 판에 흙을 채워주는 기계라도 생겨 조금 나아졌습니다.
놔두고 왔어? 아무데나 올려놔.
다른 한쪽에서는 새로 들어올 작물들을 위해 자리를 비워주는 일이 한창입니다. 하우스 다섯 동에 흩어져 있는 고추 모종을 한데 모으는 것도 꽤 힘든 일인데요.
글쎄요.
아, 이제 박성화 씨 거야.
어.
곧 팔려나갈 모종이니 한 곳에 모아두면 출하할 때 편합니다.
네.
이, 이분 거 다 뺐어요, 아버님?
반 나왔어, 이제 반.
네, 더, 네, 예.
닿는 대로 담아볼게.
하우스 안은 이미 여름. 움직일 때마다 불쾌지수가 올라갑니다.
그래서 나 씨,
시험 보지도 않은 시험 망치요.
공부를 안 했는데 뭘.
공부, 말 잘한다.
공부를 안 했는데.
니 공부 못하잖아.
그래, 못하니까. 못하니까 공부 좀 하자는데. 나 집에 데려다주고 공부 좀 하게. 못하니까. 못하니까.
뭐, 못하는 게 아니지. 니가 안 한 거지, 이 자식아.
못한다며요.
니, 야, 못한다고 니가 말했다.
아빠 방금 말했잖아요.
이 말에 동의해줬을 뿐이야.
그래, 동의했으니까 나 데려다줘요.
그 엄마한테 물어봐.
아, 그래서 또 엄마 왜 나와? 아. 하우스 일하다 쓰러지면 한 일주일 동안 하우스 안 나와도 된다.
절대 그럴 일 없어. 행복시켜잖아.
몰라.
박사마스크 다 내려왔어?
기다려봐요, 조금. 아, 참.
오빠, 엄마가 수건 하고 있다는데?
나와봐.
기다려. 아, 진짜.
성타.
왜요?
왜요라니.
공정이 안 나온 거잖아.
저기요. 아빠 해. 불편해서 안 해.
나 하라고? 아니, 날 주는 게 아니라 니가 이제 날 주냐?
불편해서 안 해.
다양한 작물을 육묘하다 보니 오늘처럼 모종 출하와 파종이 겹치는 날이 많습니다. 쉴 틈이 없으니 아이들은 금방 지치죠. 아이들 손이라도 빌려야 일을 겨우 끝마칠 수 있는 아빠도 마음이 편치는 않습니다.
몇 개 남았어?
설마 다섯 개.
숫자를 네가 모르는구나.
아빠보다는 잘 알아.
근데 그다 대고 서른마흔다섯 개라. 도대체 어느 나라 숫자야?
우리나라 숫자인데.
딸이 아니라 왼수야.
세월아 네월아 하는 딸과는 달리 아빠는 마음이 급합니다.
빨리 갖고 와. 이거 몇 개 남았어?
뭐야? 몰라.
야, 오빠 어디 갔나? 근데 또.
키웠어.
아이들에겐 항상 천사표인 아빠도 한계에 다다를 때가 있습니다.
선우야, 그래서 빼, 빼갖고 백성국 씨,
아니, 너, 네가 나, 그러면. 내가 보고.
백성국 씨 거 있죠? 그냥
잠깐 뭐? 아야야야, 놓기만 해. 내가 보고. 이거 이쪽으로 와 있잖아. 여기서 보고 그래.
장인어른 아니었으면 벌써 큰 소리가 나왔을 겁니다.
원래 밖에 있다가 하우스 오면 애들 표정이 다 안 좋아져.
모종판 하나하나 사람이 직접 옮겨야 하다 보니 일은 끝이 없고 아이들의 표정도 점점 굳어집니다. 고추 모종 배달 갈 시간. 아빠가 외출한다는 소식을 듣고 찬우가 관심 있어하며 슬금슬금 다가옵니다.
여기 뒤에 자리 안 있어요.
몇 판이나 되는데?
아빠랑 땡땡이 좀 칠까? 네? 아빠랑 땡땡이 좀 칠까?
Thank you, night night. 가자, 가자. 진짜로요? 아빠가 뒷감당 해주는 거죠?
어?
뒷감당 아빠가 해주는 거죠?
어.
그러면 뭐 갑시다.
저러니까 애들이지.
하지만 넘어야 할 산이 있습니다.
또 어디가?
오늘 안 갔어. 교실에서 가기로 했더니.
어디 배달인데?
용산.
몇 폭인데 차를 데리고 가?
금방 갔다 올게.
몇 폭이냐니까?
열판.
너 일로 와. 어디 지금? 혼자 가!
엄마 나 못 가죠.
거기 무릎 꿇고 손 들어 있어, 그럼.
엄마가 단단히 뿔났습니다. 괜히 꾸중만 들었는데요. 얼어붙은 이 분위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지금까지 이런 가족은 없었다. 이것은 기계인가 사람인가. 쉴 새 없이 돌아가는 새싹 가족의 긴 하루도 끝이 보입니다.
자.
끝났어요!
수고했어, 고맙다, 빼! 선서.
낮에는 농부로, 밤에는 청년 농업인 대학생으로. 바쁜 일상을 보내는 부부도 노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래, 잘했다. 안 지켰대요.
새싹과 사랑에 빠진 가족의 이야기. 이 부에서 계속됩니다.
Darling, I would chase that bright star nightly.